일반부 일 위 백정열. 귀하는 손기정 세계재패 기념 제육십사 회 전국 마라톤 선수권 대회 겸 이천십 조선일보 춘천 마라톤 대회에서 이와 같은 성적으로 입상하였기에 이 상을 드립니다. 이천십 년 시월 이십사일 조선일보사 사장 방상훈, 춘천시장 이광준, 스포츠조선 대표이사 남상균, 대한육상경기연맹 회장 오동진. 상장 이 위 장성연. 아래 내용은 같습니다. 상장 삼 위 심재덕. 아래 내용은 같습니다. 상장 사 위 신정식. 아래 내용은 같습니다. 상장 오 위 김윤호. 아래 내용은 같습니다. 상장 육 위 이준재. 아래 내용은 같습니다. 자, 이상으로 일반부 남자 부문 시상이 어, 끝났습니다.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로 축하를 부탁드리겠습니다. 내려가십시오. 하시겠습니다. 상장 여자 일반부 일 위 이민주. 귀하는 손기정 세계재패 기념 제육십사 회 전국 마라톤 선수권 대회 겸 이천십 조선일보 춘천 마라톤에서 위와 같은 성적으로 입상하였기에 이 상을 드립니다. 이천십 년 시월 이십사일 조선일보사 사장 방상훈, 춘천시장 이광준, 스포츠조선 대표이사 남상균, 대한육상경기연맹 회장 오동진. 상장 이 위 오숙정. 아래 내용은 같습니다.
상장 삼 위 김정옥, 아래 내용은 같습니다.
김정은 화이팅!
이 위 강성자, 아래 내용은 같습니다. 상장 오 위 하순영, 아래 내용은 같습니다. 상장 육 위 유현미, 아래 내용은 같습니다. 네, 대단히 감사합니다. 일반부 여자 부문 입상 선수들에게
최고다 언니!
자, 내려가 주십시오.